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엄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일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벨론으로부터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도다. 갈대아 사람의 땅에 큰 파멸의 소리가 들리도다. 곧 멸망시키는 자가 바벨론에 이르렀음이라. 그 용사들이 사로잡히고 그들의 활이 꺾이도다. 여호와는 보복의 하나님이시니 반드시 보응하시리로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의 성벽은 회파되겠고 그 높은 문들은 불에 탈 것이며 백성들의 수고는 헛될 것이요 민족들의 수고는 불탈 것인즉 그들이 쇠잔하리라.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닥칠 모든 재난 곧 바벨론에 대하여 기록한 이 모든 말씀을 한 책에 기록하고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이곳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이 땅을 멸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거기에 살지 못하게 하고 영원한 폐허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라 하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말하기를 바벨론이 나의 재난 때문에 이같이 몰락하여 다시 일어서지 못하리니 피폐하리라 하라 하니라. 예레미야의 말이 이에 끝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같이 읽겠습니다. 참된 왕의 능력으로 성취되는 심판 예언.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멘. 오늘 새벽에 또 회복되어야 될 것들 예배를 통하여서 회복되어지는, 기도를 통하여서, 말씀을 통하여서 회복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예레미야 사십칠 장에서부터 계속해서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여러 나라들에 대하여, 여러 나라들에 대한 심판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블레셋, 모압, 암몬, 에돔, 다메섹, 그리고 이제 오십일 장 마지막에 이르러서 바벨론에 대한 심판까지 계속해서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에 대한 심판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를 통하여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나라의 흥망성쇠를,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바벨론의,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예언의 말씀입니다. 바벨론은 어떠한 나라입니까? 우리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바벨론은 그 당시에 떠오르는 신흥 강국이었습니다. 당대의 최고의 군사력을 소유한, 자랑하는 그러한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여러 나라들이 바벨론의 조공을 바치고 남유다 역시 바벨론의 침공을 받고 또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남유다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성전에 있는 모든 예물들, 기구들을 다 빼앗겼고 바벨론으로부터, 그리고 또 성전의 무기고까지 또 다 털리게 됩니다. 이렇게 남유다에게 있어서 바벨론은 원수와도 같은 나라입니다. 바벨론에서 칠십 년의 그 포로 생활을 하는 가운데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단 하루도 누군가에게 종노릇하는 것, 노예로 살아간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물 떠와라, 이거 가서 복사해 와라, 또 누구 누구 와서 전달해주고 와. 하루 종일 내 주장을 하지 못하고 시키는 대로만 해야 된다면, 복종하는 대로만 해야 된다면 그러한 삶은 참 어려운 삶입니다. 그런데 남유다는 바벨론에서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남유다가 바벨론에 끌려가기도 전에 비씨 오백구십 년경에 이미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이 멸망당할 것이다, 심판받을 것이다, 비록 너희가 포로 되었지만 나중에는 이 바벨론 역시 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말씀을 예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원할 것만 같았던 그 강대국 바벨론이 처절한 철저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바벨론으로부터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도다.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큰 파멸의 소리가 들리도다. 여러분, 한번 부르짖는 소리, 바벨론의 그 영광이 이제는 다 떨어지고 이제는 적군에 의하여서 이제 메대와 페르시아에 의해서 이제 멸망당하게 되는데, 그러한 부르짖는 바벨론의 부르짖는 소리와 파멸의 소리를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살육이 난무하는 그런 전쟁터, 살고자 하는 비명과도 같은 소리일 것입니다. 또 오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원수는 많은 물같이 그 파도가 사나우며 그 물결은 요란한 소리를 내는도다. 바벨론을 침공하는 적군의 소리입니다. 사나운 파도, 요란한 소리, 이러한 소리를 이제 바벨론이 듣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또 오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바벨론의 용사들이 사로잡히고 그들의 활이 꺾인다. 그들이 의지하였던 활, 용사들, 그들은 이제 꺾이게 된다. 또 오십칠 절 말씀에서도 바벨론의 고관들, 지혜 있는 자들, 도백들, 태수들, 용사들을 영원히 잠들게 하신다. 아무리 지혜 있는 자라 할지라도 바벨론의 고관들, 지도자들, 이들은 다 영원히 하나님께서 잠들게 하시겠다. 또 오십팔 절 말씀에 바벨론의 성벽은 회파되겠고 그 높은 문들은 불에 탈 것이며 백성들의 수고는 헛될 것이요 민족들의 수고는 불탈 것인즉 그들이 쇠잔하리라. 즉 오십육 절부터 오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요약하면 바벨론이 자랑하던 그런 용사들, 고관들, 지혜자들, 또 높은 성벽, 든든한 그들의 성문, 이 모든 것들은 다 무용지물이 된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오십구 절부터 육십사 절까지의 이 말씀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돌을, 무거운 돌을 강물에 던지면 그 무게에 바닥에 돌이 가라앉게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바벨론의 역사는 물에 가라앉는 돌에 의해서 물에 가라앉는 것처럼 바벨론의 역사도 이제 땅바닥에, 강바닥에, 유프라테스 강에 이제 내려가서 이제는 영원히 그 역사가 끝나게 될 것이다. 기억조차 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 오십구 절부터 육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 가운데 남유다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바벨론의 원수와도 같은, 바벨론이 원수와도 같은 나라였습니다. 바벨론을 대항하여서 이길 수 있는 힘이 없는 약소국이었습니다. 포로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남유다를 대신하여서 바벨론을 심판하시겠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십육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오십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곧 멸망시키는 자가 바벨론에 이르렀음이라. 그 용사들이 사로잡히고 그들의 활이 꺾이도다. 여호와는 보복의 하나님이시니 반드시 보응하시리로다. 아멘. 오십육 절 후반부에 보니까요, 여호와는 어떠한 분이십니까? 그렇습니다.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 여호와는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또 반드시 보응하시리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원수는 내가 갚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제 사역을 하면서 종종 억울한 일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한 오 년 전쯤에 전사님, 아는 전사님과 같이 하는 일하던 전사님과 좀 오해가 생겼습니다. 제 의도는 그것이 아니었지만 그것이 좀 잘못 전달되어서 좀 전사님의 마음이 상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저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라고 말했지만 전사님은 저에게 말도 걸지 않고 또 눈도 마주치지 않고 한 이 주 정도를 그냥 너 할 대로 해라 이런 뜻식으로 저를 대했습니다. 그저 제가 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상황에서 기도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근데 이, 삼 주 정도 뒤에 전사님이 저에게 오셔서 미안하다고 대뜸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영문도 모르고 그 전사님은 그런 어떠한 이유에 대해서 말하지 않고 그저 미안하다라고 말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전사님이 한 이 주 정도 몸이 많이 아팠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깨달음을 주셨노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후로 전사님과 같이 또 관계가 회복되었고 좋은 관계로 사역을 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뜻하지 않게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노력이 아니라, 맞습니다. 변명하지 않고 그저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내가 아무리 어떠한 방법으로 노력으로 해결해 보고자 해도 오히려 그 관계는 악화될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시지요? 제가 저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 모든 진실을 아시고 모든 것들을 다 아시는 주님께서는 그러한 우리의 피할 길을 내주시고 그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분입니다. 남유다에게 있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벨론은 원수와도 같은 나라입니다. 남유다는 바벨론을 이길 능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을 향하여서 대신 누가 심판하십니까? 하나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여전, 여러분을 여전히 힘들게 하고 또 핍박하고 마음 아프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네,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 했던, 다윗을 시기하여 자신을 죽이려 하였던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방법대로 자신의 힘으로 하지 않고 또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가 할 수 없지만 우리가 그저 기도하면서 우리의 모든 문제들, 풀 수 없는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행복 이 절 가사가 그렇죠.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또 억울한 일 많지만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행복이라오. 억울한 일 때로 많고 눈물 날 일 많지만 우리가 그저 할 수 있는 것, 오늘 오십육 절의 말씀처럼 보복하시는 하나님, 보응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 그 말씀을 의지하여서 내 노력으로 내 힘으로 묶여있는, 엉켜있는 문제를 내가 풀어내는 것이 아니라 모두 주님께 맡김으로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레미야 오십일 장 말씀을 통하여서 비록 남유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지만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시겠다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내 힘으로 내 의지로 어려움들 해결할 수 없지만 또 주님께서 그 모든 문제들을 풀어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분이다, 보응해 주시는 분이다 라는 말씀을 의지하며 오늘도 묵묵하게 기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억울한 일이 참 많습니다. 답답하고 힘든 일이 많지만, 변명하고 싶은 일들이 참 많지만, 우리를 힘들게 하는 상황들, 또 여건들, 또 재정의 문제, 또 관계의 문제, 자녀의 문제, 여러 가지 또 건강의 문제로 인하여서 힘들지만 억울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 묵묵하게 기도하며 갚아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현장 예배에 오신 분들을 축복합니다. 또한 온라인으로 또 예배 드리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기도로 또 말씀으로 깨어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요. 또 중부연회 또 준회원 수련회 인도를 위해서 또 참석 중이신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영육간에 강건하실 수 있도록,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우리 환우분들을 위해서, 또 수술을 하시고 회복 중인 분들, 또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 또 장례를 또 치러서 마음 힘드신 우리 가정을 위해서 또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놓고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오늘 말씀과 같이 억울한 일 당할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힘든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러한 문제들이 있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될 것, 나의 힘으로 나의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갚아주시고 보응해 주시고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주님께 내어드리고 그저 우리들 묵묵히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내 경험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아시지요? 주님 어렵습니다. 주님 해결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무릎 꿇고 기도하고 주님께 맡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 너무도 많습니다. 주님 해결해 주시옵시고 주님의 때에 또 주님의 방법으로 우리가 그 일들을 주님께서 이렇게 해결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또 중부연회 준회원 수련회로 또 인도차 나가 계신 우리 담임 목사님 능력으로 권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을 통하여서 우리 인천은혜교회가 더욱 든든히 서가게 하시고 이 지역과 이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향하여 복음 전파하는 힘 있는 교회, 능력 있는 교회, 또 뜨거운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잡아 주시옵시고 인천은혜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 주여 오늘 하루도 말씀 붙잡고 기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전쟁 가운데 깨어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더욱더 하나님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둠의 영들과의 싸움에서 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기도하게 하시고 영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 모든 성도님들 붙잡아 주시옵시고, 또 우리 환우분들이 있습니다. 육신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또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 또 수술하고 회복 중인 분들이 있습니다. 주여 병원에 입원하시고 또 요양원에 계신 우리 권사님들 한 명 한 명 붙잡아 주시옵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나아갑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각자의 자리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